미진은 오랜 친구 계지웅과 치킨집에서 재회했습니다. 지웅은 미진에게 어디에 취업했는지 물었지만 미진은 대답을 피했습니다. 지웅은 미진의 수상한 행동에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미진의 직장 동료 고원도 그녀의 이상한 행동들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고원은 임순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미진의 정체에 대해 의문을 품고 그녀를 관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새로운 인턴 백철규가 주최한 단체 회식이 열렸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술에 취한 미진은 해가 질 무렵 고원과 지웅을 동시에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이 뜻밖의 만남은 미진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고 그녀는 자신의 이중생활이 들킬까 걱정에 휩싸였습니다. 회식이 끝난 후 미진은 술에 취해 쓰러졌습니다. 지웅과 고원은 미진을 병원으로 옮겼고 병원에서 깨어난 미진은 자신이 왜 쓰러졌는지 알 수 없어 불안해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지웅은 추적하던 에스유브이 차량 리스트를 보고 서안지청 내에서 의심가는 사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지웅이 사무실을 비운 사이 권 형사가 가져온 서류를 대신 받게 된 임순미진은 서류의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서류는 그녀의 정체와 관련된 중요한 단서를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진은 서류 속 내용을 파헤치며 자신의 비밀이 밝혀질까 두려움에 떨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중생활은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를 둘러싼 사람들은 그녀의 비밀을 어떻게 받아들이게 될까요?